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교독할 때 큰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같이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우리 같이 옆에 분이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음. <laughs> 네. 여러분, 어, 표리부동이라는 말 뜻 알고 계시죠? 예, 겉과 속이 다르다. 예, 좋아요, 주연이. <laughs> 어, 별로 좋지 않은 말이죠. 어, 겉과 속이 달라. 어, 위선적인 모습을 이야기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은 이런 표리, 표리부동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참 슬픈 것 같아요. 겉과 속이 다른 신앙. 어, 말은 멋있게 하지만, 은혜롭게 하지만 사실 마음에는 다른 생각들이 있고 다른 가치관이 있고 또 어, 그것들이 사실은 오늘날 그리스도인과 교회들의 능력을 무기력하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마지막 찬양했던 거 혹시 뭐, 뭐 했는지 기억나세요? 마지막 찬양 뭐 했어요? 예, 이 땅에 오직. 그 가사에 어떤 얘기가 있죠? 어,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고 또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이런 찬양 고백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렇게 고백을 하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채워져야 되는데, 제가 그 새가족 예배 때 어, 설교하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그 램프, 음, 새가족 교육 받으신 분들 계시죠? <laughs> 램프 기억나시죠? <laughs> 램프를 하면서 어, 여러분, 여러분에게 램프가 있다면, 지니가 있다면 어, 세 가지 소원을 말한다면 무엇을 원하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같으면 세 가지 소원 중에 뭘 얘기하겠어요? 뭘 갖고 싶으세요? 돈. <laughs> 역시 용어답네요. <laughs> 그 돈도 나오고 건강도 나오고 또 여러 가지 뭐 얘기들 하겠죠. 예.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나는 찬양할 때 예수님만이 가장 중요해요. 예수님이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가장 귀한 분입니다. 근데 마음속에 뭔가를 소원을 얘기할 때 여러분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탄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성탄절. 여러분 성탄절은 성탄절의 의미에 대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 대림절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마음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예수님 만날 것을 진지하게 기다리는 사람은 많을까요? 적, 적을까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품고 기다리는 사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도 여러분 희미해졌습니다. 여러분 보여지는 현실 속에서 예수님의 재림은 마치 다가오지 않을 것 같은 전설처럼 그리스도인들마저도 그 마음 가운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소서 주님 말하지만 사실 그런 일을 기대하지 않는 마음을 가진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과 교회들은 당연히 세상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은 능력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정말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능력이 어디서 오냐고요? 우리가 마음과 또 마음에서 생각하는 것과 또 입으로 표현하는 예수가 나의 주님이라는 그 고백이 일치가 되어서 그 주님을 간절히 사모할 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정말 주님을 바라고 있는가? 표리부동한 게 아니라 매일매일 그 말씀에 따라가는 삶, 그 삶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살게 되는 은혜가 우리 이 십이월 한 달 가운데 정말 조금이라도 경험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날 것을 예고하는 수태고지의 말씀입니다. 좀 이따가 임신을 하게 될 것이다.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면 우리는 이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매해마다 들었던 말씀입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태, 정혼한 상태의 그 한 여인이 있습니다. 어, 결혼과 동등한 효력을 가진 이 정혼한 그 상태 가운데 그 기간은 혹 임신이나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 때 어, 그런 일이 생기면 그 여자는 파혼을 당하게 됩니다. 어, 중지하게 되고 파혼을 하게 되면 그 여인은 수치를 당하거나 가문에서 내쫓김을 당하거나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기까지 하는 그런 어, 심각한 위기가 있는 그런 것이 정혼 기간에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완전 인생이 망할 수도 있는 그런 일, 일들이 정혼 가운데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면 그런 일이 생기는데, 여러분, 그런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찾아와서 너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예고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좋은 일입니까? 안 좋은 일입니까? 좋은 일이에요? 재앙이에요? 어, 반반. <laughs> 치킨. 뭐 좋은 일일 수도 안 좋은 일일 수도 있다. 예. 좋은 일인데 내게는 없었으면 좋겠다. 마리아가 했으니까 다행이다. 나는 아니니까 괜찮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리아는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처음에는 무서워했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무서웠어요. 갑자기 나타난 천사에게 과분한 인사가 찾아오고 남자를 아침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게 될까 생각하면서 충분히 무섭고 당혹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혼한 요셉과의 관계가 있죠. 그 요셉과의 관계가 있는데 여러분, 이건 너무나 어 요셉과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어, 임신을 하게 된다면 이 관계는 어떡하지? 너무 불편하겠죠. 그 관계를 생각하면 너무나 불편하고 피하고 싶은 상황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마리아의 결론은 마지막에서 마리아는 두려웠지만 무서웠지만 피하고 싶었지만 결론은 뭐냐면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여종이오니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일에 무섭고 두려울 수 있지만 마리아와 같은 결론에 저와 여러분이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무서울 수 있어요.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간들 가운데 어떤 일이 있든지 우리의 최종적인 결론이 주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또 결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정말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불편함과 여러 가지 상황들, 내가 상상하는 가능성보다 하나님 말씀에 더욱 신뢰가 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계속 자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천 년 전 갈릴리 나사렛 처녀 마리아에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예고가 들려졌을 때 마리아는 순종했고 하나님의 아들 잉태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것을 수천 년 동안 준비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류 가운데 놀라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실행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마리아를 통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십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그리고 그때 이천 년 전에 끝난 사건이 아니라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도 오늘날 놓여진 상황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에게만 예수님이 오셔야만 될까요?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잊어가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문화들과 즐길 거리들과 유혹들과 쾌락들과 얼마나 많이 있어요. 눈만 한번 질끈 감으면 옆에 어, 내 육신을 즐겁게 하고 이롭게 하는 수없이 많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은 관심 갖지 않습니다. 그런 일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부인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죄를 자신 있게 짓고 자기의 생각과 판단에 자신의 삶을 맡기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마음 가운데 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로 충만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를 믿고 기다리면서 그분을 바라볼 때 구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구원이 있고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삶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던 길과 다를 수 있는 길입니다. 성탄절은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맞이하고 기다리고 세상이 어떠하든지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을 회복하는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또 성도 여러분, 마리아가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심을 그렇게 순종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여러 가지 상황들과 우리의 삶의 순간들, 주변의 상황들에 상관없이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예수가 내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사모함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리아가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잉태한 것처럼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마음에 품는 은혜를 우리는 사모해야 됩니다. 그것이 이 시대를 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그냥 세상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잊혀지면 우리는 세상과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없는 것, 내 안에 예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 예수님이 절대적이지 않은 영적인 상태를 여러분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순 이, 이 대림절 기간에 여러분 간절히 예수님을 좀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내 안에 오십시오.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저도 예수님을 사모하고 내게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여러분, 결론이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마리아의 성탄절은 그런 순종을 통해 다가옵니다. 마리아도 맨 처음 성탄절을 맞이한 사람이겠죠. 메시아가 오신 날이니까. 여러분, 순종을 통해서 마리아는 그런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무섭고 두려운데 어떻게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길로 나갈 수 있었을까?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마리아는 진짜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은혜가 뭔가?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모든 것들이 좋아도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절대로 그것은 은혜가 될 수 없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른 무엇보다도 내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여러분 사모하고 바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진짜 은혜를 고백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잉태케 된다는 말은 사실 평탄한 삶이 아니에요. 인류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길을 가는 것입니다. 처녀가 잉태한다. 나는 잘못하신 것이 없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야 되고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래도 안 믿어주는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여러분 어떻게 그 길을 걸어갈지 막막할 수 있는 그런 삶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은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평탄한 길만 구하다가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마리아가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는 말을 하게 된 것은 그 순간에 갑자기 마리아가 마음이 좀 뜨거워져 가지고 순간적으로 붙잡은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간적으로 기분이 또 감정이 올라와 가지고 뭔가를 결단하게 해서 그 길을 가게 하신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시고 우리 가운데 일을 행하실 때 한순간 감정으로 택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매일 하나님을 선택하는 결정으로 살아가는 삶, 지금 내가 수없이 많은 선택의 순간들 가운데 내가 이것이 정말 좋아 보이고, 야, 이렇게 하면 즐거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게 뭘 원하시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무엇이지? 내가 그걸 선택해야지. 힘겨워도 그걸 붙잡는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여러분, 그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결정적인 순간, 결정적인 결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이 좋아지지 않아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의 믿음이 확 성장하지 않는다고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들, 말씀들을 붙잡게 나갈 때 여러분, 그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순간 쾌락과 유혹과 즐거움, 세상의 가치와 사소한 여러 가지 즐거움들, 사람들의 평가와 관계들, 여러분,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진정으로 원하고 그래서 그 은혜를 선택하게 나가는 삶이 진짜 은혜를 아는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어떻게 내가 믿음이 될 것이다? 나중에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믿음이 급성장할 것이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여러분 빨리 어른 되고 싶었던 마음 있으셨죠? 어른이 안 되고 싶었습니까? <laughs> 어른이 빨리 되고 싶은 마음들이 막 있었어요. 어른이 되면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았어요. 고개 젓지 마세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어른이 되면 시간이 지나면 나이 어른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어른이 되진 않아요. 여러분, 좋은 선택을 해야 되고요, 올바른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 마음과 생각 가운데 좋은 것들로 채워져야 진짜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도 마찬가지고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훈련해야 되고 배워야 되고 성숙해져야 되고, 그래서 진짜 그런 모습으로 갖추어, 갖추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진짜 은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알고 그것을 계속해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모세, 다윗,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보십시오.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약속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고향을 떠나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예, 주님, 달려갔습니다. 다윗 보세요. 기름 부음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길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길이 축복된 삶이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고생길이고 힘겨운 일이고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고생길과 그 고난의 길이 나중에 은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 주님께 나가는 길에 우리 역시 그것 진짜 은혜임을 깨닫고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들을 선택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은혜입니다. 그럼 내가 생각하는 평탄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 좋은 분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함께 하심을 붙잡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이월 달 여러분 남은 연말의 시간들 가운데 여러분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하나님을 찾는 길을 여러분 선택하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마리아는 이런 결론에 이룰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처한 상황을 하나님 모르실까요? 마리아가 마음을 어려워하는 거 모를까요? 하나님, 저 그렇게 하면 요셉하고 아우 사랑하는데 어떻게 해요? 아 어떻게 해요? 저 사람하고 어떻게 하죠? 여러분, 우리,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을 지킬 때 찾아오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무관심 하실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치? 하나님 무관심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가브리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주십니다. 마리아의 임신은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것이다. 그렇게 되어지는 거야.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름 없는 여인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마리아야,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야. 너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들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야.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후의 일이지만, 이후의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을 누구에게 또 보내시냐면 요셉에게 보내십니다. 꿈에 현몽하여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일러줍니다. 마리아 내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하나님 뜻대로 된 것이다. 여러분, 그러면서 불편하고 오해받을 만하고 두려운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불편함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하고 내 삶 가운데 수없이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준비하고 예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걸 믿을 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기에 주저함이 없는 여러분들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한 가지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노년에 나이가 들어서 도저히 아이를 잉태할 수 없다고 하는 생각될 수 있는 엘리사벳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굳이 사백 년의 침묵 가운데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가운데 개입을 하시는데 사백 년의 침묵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이 고령의 사가랴 가정에 요한이라는 아들을 왜 그 시기에 그 사가랴를 찾아서 잉태할 수 없는 그 가정 가운데 아이를 주셨을까요? 믿기 힘든 메시아의 처녀 잉태에 대해서 마리아에게 확신을 주려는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마리아에게 말씀합니다. 너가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엘리사벳 이야기 알지? 그가 이미 잉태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숨어서 아이를 잉태한 것을 숨어 지냈던 이 엘리사벳 이야기를 마리아에게 알게 해주는 거예요. 몰랐는데 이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브리엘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불가능이란 없다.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이란 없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말씀이 성탄절에 여러분에게 들려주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으시다. 이 말씀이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능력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내게도 주님의 능력으로 임하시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습니까? 이미 늦었습니까? 죄가 많습니까? 소망도 사라지고 삶에 대한 아무런 기대가 없습니까? 하나님께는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오니 제게도 주님 능력으로 임하여 주셔서 다시 내 삶을 회복하여 주십시오. 소망을 품게 해주십시오. 내 삶에 달라지게 해주십시오. 내 삶 가운데 주님의 뜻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여러분 이 대림절 기간에 그 주님을 마리아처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혹 내가 능력이 있고 할 게 많고 수많은 계획들과 설계들이 있고 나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모든 능력이 있다고 고백하는 겸손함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미 순종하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열심은 가는 길마다 경험될 수 있는 것입니다. 대림절 그럼 세 번째 주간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바라고 주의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채워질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간들로 여러분 삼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실제의 삶 가운데 가만히 믿음이 세워지지 않아요. 여러분의 삶을, 믿음을 무너뜨리는 그 모든 것들을 정체로 파악하고 내가 믿음을 세울 수 있는 선택들을 힘을 다해 붙잡아, 붙잡아야 됩니다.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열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께 또 순종하고 하나님 열심을 바라보면서 예비하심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뜻 가운데 서겠습니다. 결단하면서 이 대림절 기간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마리아가 두려웠지만 무서웠지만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주님의 뜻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우리를 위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 우리의 소망이시고 반석이시고 능력이시고 빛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표리부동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겉과 속이 일치하는 간절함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